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읽어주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우리의 사랑 희재님께서 드디어 라디오 디제이를 맡게 되었습니다. 김희재 씨는 이수영의 열두 시에 만납시다 스페셜 디제이로 발탁이 돼서 오늘 십삼 일 목요일까지 디제이를 보게 됐습니다. 지난 첫째 날의 모습은 약간의 실수가 있었지만서도 정말 십 년 이상 한 베테랑 디제이 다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날 우리 희재 씨의 디제이 실력을 보고 우리 동료 영탁이 형과 우리 이찬원 동생은 어떻게 생각할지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
정말 좋았네.
네, 정말 좋았네. 정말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트로트 가수 김희재가 생애 첫 라디오 디제이 신고식을 치른 겁니다. 김희재는 지난 십이 일 방송된 씨비에스 음악 에프엠 이수영의 열두 시에 만납시다에서 스페셜 디제이로 나섰습니다. 이날 김희재는 이수영을 대신해 스페셜 디제이를 맡아 안정적인 진행을 펼쳤습니다. 김희재는 사연을 읽는 것부터 음악 소개까지 생애 첫 디제이 도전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매끄러운 진행을 이어나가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또 매력적인 중저음 보이스로 청취자들의 귓가를 사로잡았습니다. 앞서 김희재는 이찬원과 함께 해당 라디오의 게스트 출연해 입담을 뽐낸 바 있습니다. 특히 이수영의 오랜 팬이라고 밝힌 김희재는 그의 라디오에서 첫 디제이 도전에 나서 더욱 남다른 의미를 더했습니다. 성공적으로 첫 라디오 진행을 마친 김희재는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행복했다. 내일은 조금 더 편안한 목소리로 여러분들과 만나겠다라며 소감을 전했고 끝곡으로 이수영의 곡을 선곡해 찐팬임을 입증했습니다. 한편 김희재는 오늘 십삼 일까지 이수영의 열두 시에 만납시다 스페셜 디제이로 출연해 이수영의 빈자리를 채우며 활력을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수영의 열두 시에 만납시다 스페셜 디제이로 특별 출연한 우리 김희재 씨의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저에겐 색다른 도전이 되는 오늘 하루가 여러분에겐 어떤 느낌이실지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김희재님, 지난 십 일 첫 라디오 디제이로 진출했는데 우리 희랑님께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반갑습니다. 열두 시에 만납시다. 저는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가수 김희재고요.
정말 십 년 된 디제이 이상 말을 참 잘합니다. 영탁씨, 찬원씨 들어보니까 솔직히 어떻습니까?
정말 좋았네.
그런데 말입니다. 영탁 씨와 이찬원 씨가 김희재 씨가 라디오 디제이를 하는 게 얼마나 좋았으면 저렇게 확실하게 진하게 오버를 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그럼 좋습니다. 김희재님, 이왕 라디오 디제이로 특별 디제이로 나서던데 한번 라디오 디제이처럼 인사말 한마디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디제이는 제가 처음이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두 시간 최선을 다해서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디제이를 어떻게 보게 된 것인지도 궁금합니다. 도대체 이수영 씨는 어디로 보내고 그 자리를 맡게 된 겁니까?
오늘 이수영 선배님께서 여름 휴가를 가셔가지고 오늘부터 이번 주 목요일까지 열두 시에 만납시다 진행을 맡게 됐습니다.
이번엔 다시 한번 영탁 씨와 이찬원 씨에게 솔직하게 얘기해달라고 다시 한번 정중히 부탁했습니다. 영탁 씨, 찬원 씨, 사실 아까 정말 잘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진짜 거짓없이 솔직한 느낌으로 김희재 씨가 디제이를 한 느낌을 평가해 주십시오.
정말 좋았네.
자, 그렇다면 오늘이 둘째 날이었는데 언론에서는 어떻게 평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휴가 대신 콘서트 김희재 열두 시에 만납시다 팬미팅 만든 팬사랑입니다. 가수 김희재가 유쾌한 입담과 뜨거운 팬사랑으로 이수영의 열두 시에 만납시다를 랜선 팬미팅으로 만들었습니다. 김희재는 팔월 십일일 방송된 씨비에스 음악 에프엠 이수영의 열두 시에 만납시다의 스페셜 디제이로 둘째 날 출연합니다. 김희재는 휴가 간 이수영 선배님을 대신해 진행을 맡고 있다고 출연 계기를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김희재는 청취자들의 응원 및 격려 문자에 어제부터 잘하고 싶었는데 모니터를 해보니까 아쉬웠다. 그래서 대본 들고 가서 열심히 연습했다고 열정을 뽐냈습니다. 김희재는 연습량을 입증하듯 매끄러운 진행 솜씨를 완벽하게 보여줬습니다. 한 청취자는 김희재에게 미스터트롯 콘서트에서도 보고 라디오로도 볼 수 있어서 기쁘다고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김희재는 미스터트롯 콘서트에서 팬분들과 소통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후일담까지 공개했습니다. 김희재는 어머니와의 돈독한 관계에 대해 언급을 했습니다. 김희재는 어머니께서 외로운 시간이 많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 말씀에 귀 기울인 게 효도인 것 같다고 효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김희재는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을 했습니다. 김희재는 공부 미루고 보이는 라디오 보고 있다고 밝힌 청취자에게 학생 팬들이 많다. 그런데 공부를 미루고 날 보고 있다는 메시지를 많이 받는데 공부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다고 응원을 했습니다. 김희재 씨는 실시간 보이는 라디오 보니까 랜선 팬미팅하는 것 같다는 청취자들의 문자 메시지에 팬미팅하고 있는 것 같아 기분 좋다고 남다른 팬사랑을 뽐냈습니다. 가수 김수찬이 이날 김희재에게 샵 와서 일반인 김수찬에서 프린스 김수찬으로 변신 중 라디오 잘 듣고 있다고 깜짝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김희재는 내가 집에 놀러간 멤버 중 한 명이다. 그만큼 친하다고 친분을 자랑했습니다. 김희재는 여름 휴가 계획을 묻는 청취자에게 사실 콘서트도 있고 여러 할 일이 있어서 여름 휴가를 못 갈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김희재는 팬들과의 활발한 소통과 유쾌한 입담으로 이수영의 열두 시에 만납시다 두 번째 날을 꽉 채웠습니다. 그래서 셋째 날, 넷째 날도 기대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둘째 날, 첫째 날보다 더욱 안정적인 진행을 맡은 우리 김희재님의 진행에 앞서서 영탁씨, 이찬원씨 어떻게 보셨는지 거짓없이 솔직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았네.
네, 정말 좋았네. 얼마나 좋았으면 정말 좋았네 이렇게까지 표현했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김희재님의 진행 실력을 두 번째 날 한번 얼마나 잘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소리에 힘여드는 두 시간이면 좋겠습니다. 오직 여러분의 관심뿐이길 바라는 저는 열두 시에 만납시다. 김희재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김희재 씨의 정말 좋았네를 들으며 감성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잔지 여잔지 항상 물어보는 우리 송해 선생님이 극찬을 했던 김희재 씨 정말 좋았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랑 그 사랑이
사랑 그 사랑이 정말로 진했던 그 사랑.
정말 좋았네.
우리는 사랑보다 더 좋은 게 바로 김희재의 목소리에 빠졌고 김희재의 손짓 발짓 하나하나에 빠져들어갑니다.
세월 그 세월이
바로 이게 희재 뽕필이라고 들어는 보셨습니까? 이름하여 줄여서 희재 뽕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어떤 분들은 뽕 희재라고도 합니다.
가는 줄도 모르고
좋습니다. 이런 걸 바로 저희는 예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백 년 전부터 김희재님이 불러주기를 바랬던 겁니다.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쿵짜라락짝 쿵짜라락짝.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밤이 좋았네.
금방 백지영 씨 표정 보셨습니까? 우와, 우리 졌다. 이런 표정과 흡사 닮았습니다.
사랑 그 사랑이
사랑 그 사랑이 우리 김희재님에 대한 그 사랑보다 깊을까요?
정말 좋았네.
여기서 잠깐, 이 세상에 희재 없으면 무슨 재미냐? 잘 살아도 희재, 못 살아도 희재, 희재가 최고야. 노래 계속됩니다. 이렇게 잘하는 한 청년을 왜 지금까지 이런 노래를 안 시키고 댄스만 시킨 겁니까? 사랑의 콜센터 제작진 여러분들 반성하셔야 됩니다. 희재님 앞으로는 댄스곡 한 곡, 발라드 한 곡, 뽕필나는 곡 두 곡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뽕필나는 두 곡입니다.
사랑 그 사랑이
이 세상에 아무리 사랑이 깊어도 우리 희랑님들의 김희재 씨의 사랑보다는 작게 비춰질 겁니다.
정말 좋았네.
쿵짜락짝 삐약삐약 쿵짜락딱 삐약삐약.
이별 그 이별이 오랜 줄도 모르고
사랑 뒤에는 이별이 오고 이별 뒤에는 애증과 증오가 온다고 했습니까? 아, 가슴 아파라. 아, 뜨거.
부르던 두 가슴에
아, 희재 씨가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우리 부모님 옆에서 쿵따락딱 삐약삐약 놀고 자빠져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참사랑 새기면서
바로 참사랑에 대한 사랑이 희재에 대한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아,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근데 왜 이렇게 편애 방송을 하냐고요? 이 방송은 희재님의 사신방송, 편애 방송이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좋았네.
아, 완곡을 했던 미스터트롯 그때가 좋았네. 사랑의 콜센터는 너무 편집을 해. 싹둑 싹둑 싹둑. 아이고, 그냥 밥 사드릴게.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때로는 사랑에 울고 사랑에 웃고 한다지만 우리는 김희재 씨의 사랑에 항상 하하하하 웃습니다.
정말 좋았네.
우리는 여기서 잠깐 반성해야 됩니다. 이렇게 뽕필나는 한 청년의 뽕 트리오를 듣지 않고 댄스만 시킨 겁니다. 물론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댄스 한 곡, 발라드 한 곡, 뽕 필나는 곡 두 곡을 듣고 싶습니다. 일명 희재뽕, 일명 뽕 희재입니다. 대단합니다. 영탁씨, 이찬원씨, 김희재 씨의 감성 분석, 제, 제 감성 분석을 들어보니까 어떤지 솔직히 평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았네.
감사합니다. 영탁씨, 이찬원씨, 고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마지막은 제가 아닌 조금 저보다 가벼운 우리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를 모셔보겠습니다. 네, 권영찬 교수입니다. 아이, 권앵커, 저랑 쌍둥이 형이거든요. 너 자꾸 나한테 가볍다고 할래? 돼지같이 무거워갖고. 어, 일단 제가요, 김희재 씨의 라디오 방송을 듣다가 막 울었어요. 정말 좋았네. 아이, 그냥 기분이 좋았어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처음 하는데 십 년 된 디제이처럼 저렇게 잘할 수 있습니까? 정말 좋았네. 여러분도 어떠셨어요? 정말 좋았네. 아, 오늘은 기분이 째집니다. 이럴 때 기분이 삼삼하다고 하잖아요. 쿵따락딱 삐약 삐약 쿵따락딱 삐약 삐약. <laughs> 우리 김희재님 최고. 근데 김희재만 최고가 되면 안 됩니다. 김희재 씨를 닮은 여러분 얼굴 안에 김희재가 있는 거예요. 김희재 씨의 눈동자가 여러분 눈동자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김희재 최고와 함께, 에? 팬카페 여러분도 최고, 희랑님 최고, 유랑벌 최고, 정말 좋았네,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아유, 근데 저희 희재 어머니 도대체 어렸을 때 뭘 먹였기에 우리 희재님이 이렇게 라디오 디제이를 잘합니까? 정말 좋았네. 아유, 어머니는 라디오 디제이 방송 들으면서 아이고 정심 안 먹어도 배부르겠어요. <laughs> 어머니 최고, 김희재님 최고, 팬카페 여러분 최고입니다. 우리 모두 최고입니다.
정말 좋았네.